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농원입니다. 오늘이 10월 10일, 지금 이제 저녁 시간에 이제 올해 2024년도 고추 농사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진짜로 오늘은 이 고추나무를 모두 잘랐습니다. 이렇게 제가 이제 고추를 마지막으로 따고 지금 한 4일 정도 됐는데, 원래 한 일주일 정도 더 익혀서 딸라 했는데 지금 이제 그냥 일찍 마무리하고 하려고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고추나무를 잘랐습니다. 이제는 고추나무를 자르고 한 열흘 정도 더 익힐 거예요. 이 나무에서. 이제는 나무에서 익혀서 익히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약이 오른 거, 이런 것들이 이제 빨개집니다. 그러면은 1차로 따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더 따고 싶으면은 이제 고추장용으로 이제 필요하면은 딸 수도 있고 그런데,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우리 김 여사님이 고추장용으로 할 거면은 따고 아니면은 말고 그럴 겁니다. 이게 올고추다 보니까, 조생종이다 보니까 빨리빨리 익어요. <coughs> 지금 이제 고추 따고 4일 됐는데 벌써 이렇게 익은 것도 있고 막 그래요. 마지막으로 땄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4일 차에 이렇게 해서 고추나무를 잘랐습니다. 이제는 뭐 더 살리고 싶어도 못 살리고 나무를 잘랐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여기서 이제 나무에서 더 놔두면은 얘네들이 빨리 익어요. 약이 오른 것들, 이런 것들. 그래서 이제 고추 나무에서 이제 이렇게 익다 보면은 또 이제 나무를 자르다 보면은 이런 고추잎들이 쫙 오그라들어 가지고 나중에 이제 고추 딸 때 더 잘 보여서 잘 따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나무에서 따고, 그리고 나서 좀 더 이제 숙성을 시킨 다음에 곧 이제 건조를 하면은, 세척해서 건조를 하게 되면은 요것도 이제 아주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. 그 대신에 이제 나무를 따서 바로 이제 건조하는 것이 아니고 숙성을 시켜서 하게 되면은 그렇습니다. 이제는 올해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, 처음에는 아주 고추가 아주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살리느니 마느니 막 그러다가 좀 이제 시들음병도 오고 그러다가도 또 이제 뭐 살고 또 장마 기간도 막 길고 그렇지만 이제 그럭저럭 해서 이제 한 해가 이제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조생종 그리고 중조생종 여러 가지 고추를 심었지만 그래도 이제 요 칼탕킹 고추가 이제 끝까지 덕이반의 칼탕킹이거든요. 요 고추가 아주 끝까지 예쁘고 쭉쭉 잘 뻗어요. 그래가지고 요 고추 올해는 요 고추하고 정말 이제 한 해 영상도 이 고추 위주로 많이 찍었고 그렇습니다. 아주 지금 이제 잘 익어 올라가는데 요런 와중에 이제 잘라 가지고 좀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 이래야지 끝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기온은 한 10월 20일까지 기온이 따뜻해요. 그렇지만 이제 이 고추 익히는 그 기간이 따뜻해야지 더 잘 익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지금 미리 미리 이렇게 잘라 놓는 게 더 좋고, 요쪽에는 지금 이제 중조생종인데 중조생종도 이제 위에로 이렇게 막 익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10월 9일 날 저희 장모님이 오셔서 또 이제 마지막으로 고추도 따고 깻잎도 따고 그래요. 저기 장모님이 고추잎 다듬고 막 있어요.
그럼 호박을 또 저 농사진 거잖아.
오늘 그래서 이제 장모님 모셔다 드리러 인천에 또 갔다 옵니다.
그런 동생이. 그래야 맛있대야 단호박을 해야.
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추 따는, 아니, 고추나무 자르는 영상을 이렇게 올립니다. 이제는 이제 마지막으로 고추, 나무 고추, 그러니까 나무에서 익힌 고추 따는 모습을 또 나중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
어, 어.
자, 모두들 건강하시고 끝까지 풍성한 결실들 맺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와, 나무를 자르자마자 벌써 잎이 축 처졌어요. 고추잎이.
그래서 내가
간간히 빗방울도 떨어지고 요즘은 날이 오락가락하네요.
강원도 왔.